자, 오늘 해볼 게임은 SCP-847이라는 인디 공포 게임입니다. 이 게임의 스토리는 마네킹을 지키는 야간 경비일을 하게 된 여성에게 벌어지는 기괴한 일이라고 하네요. 이 게임은 한 2년 전에 게임 스토리 영상으로 만든 적이 있는데 플레이 영상용으로 다시 녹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Go! 자, 이제 여기가 마네킹을 보관하는 지하 창고인데 이 주인공이 여기를 지키기 위해 고용된 야간 경비라고 하네요. 이런 마네킹이 있어? 이런 거 안 돼. 모자이크 해야 돼. 일단 내 기억에 주변을 둘러보면 됐던 것 같은데 예전에 했던 거를 생각해보면은 여기가 지하로 내려가는 데였고, 오씨, 엄청 어둡네. Flashlight F. 이 문이 열렸던가? 열어. 안 되네. 일단 위층에는 딱히 볼 건 없었던 것 같고 이렇게 마네킹 전시도 있고 옷 입혀서. 자, 바로 지하로 고. 오. 근데 어떻게 이런 데서 혼자 일을 할 수가 있지? 오. 자, 엄청 어둡다. 어떻게 등 같은 걸 하나도 설치 안 해둘 수가 있는 거야? 바닥에 뭐가 흩뿌려져 있어. 요 안에 저 레버 돌리는 거 있고, 저게 아마 물을 빼는 레버로 썼던 것 같은데 여기에 물이 가득 차 있어서 지금으로선 내려갈 수가 없어. 이게 엄청 오래된 지하라서 벽에 페인트도 다 뜯어지고 작살이 나 있는 상태야. 근데 여기 어떻게 물이 차 있지? 지하에? 어떤 구조길래? 오. 아, 이게 처음에 불이 안 들어와서 발전기를 키러 가는 거였나? 아무 설명이 안 나와가지고 진짜 어둡다. 와, 다시 하는데도 쫄려. 자, 여기 깜짝이야. 저런 게 있었나? 이전에 할 때 이거 없었던 것 같은데? 우와, 너무 끔찍해요. 야, 밤에 실제로 이런 허름한 지하에서 이런 거랑 마주하면은 너무 무섭겠다. 조금 너무 나오면 안 되는 부분이 나와버린 것 같아. 모자이크 하자. 이거를 뭐 하는 게 아닌가? 여길 내려오는 게 아닌데 내가 착각을 했나? 아, 이거 맞다. 이거 열면 뭐가 있었어. 이 키.
아, 깜짝이야. 아, 맞아. 이걸 열면은 소리가 들렸었어. 아, 진짜 깜짝 놀랐네. 너무 2년 정도 돼서 까먹은 것도 있긴 한데 소리가 진짜 무섭네. 저거 녹음한 사람이 진짜 무섭게 녹음했네. 지금 들어보니까. 와. 발전기 여는 거든가 이게? 키가? 발전기에 쓰는 게 아닌가 보다. 아까 위층에 안 열리던 문 그거 여는 건가 보다. 와, 근데 진짜 뒤로 자빠질 뻔했네. 진짜로 농담 아니고. 헤드셋을 끼고 하니까 소리가 빡 들어왔어. 야, 처음 하는 사람은 놀라 자빠지겠다. 정말로. 난 해봤던 건데도. 근데 어차피 까먹었으니까 똑같은 거일 수도. 자, 이 문을 열어보자. 뭐가 있었나? 이 문에? 이게 아닌가? 키를 어디에 사용하는 거지? 아까 그 밸브 있던 그 문 여는 건가 보다. 게임이 뭘 하라고 설명은 안 했지만 저 문을 열어서 밸브를 돌려서 저 지하의 물을 뺐던 것 같아. 이거 열쇠인가 보다. 맞아, 열렸어. 그때 쫄아갖고 이거 닫아놨던 것 같은데 아닌가? 안 되네? 발소리가 나는 것 같다? 근데 내가 뭔가를 하기 전에 달려들진 않았어. 돌려. 안 되나? 발전기가 먼저인가? 이거. 웃는다. 어우씨. 너무 큰데? 소리가? 네, 이쪽에서 들려. 내 바로 옆에서 들려. 그러니까 소리가. 운다. 한 명이 아닌 소리다, 근데. 아씨. 라이트 껐어. 미치겠다. 광기에 사로잡힌 웃음이야. 그만! 그만, 오케이. 그만하라니까 바로 그만했어. 어쩌면 착할지도. 일단 방금 챙긴 연료통 이걸로 엔진을 가동시킨 다음에 저거 펌프를 작동시켜서 물을 빼는 것 같아. 자, 이거 use fuel. 기름 딸락딸락 넣고 돌려. 돌아간다. 발전기 돌아가니까 불 켜졌어. 이거 썸네일용으로 한번 다시 이렇게 찍어주고, 너무 야한 거 안 나오게 혹시 모르니까. 자, 근데 불이 이쪽엔 등이 없네. 여기만 있고. 진짜 옛날 전구. 와, 실제로 있으면 정말 무섭겠다. 라이트가 왜 이렇게 안 밝은 거야, 근데. 싸가지 없이. 여기 형광등 있었네? 바닥에 이게 원래 있었나? 파편 같은 게? 핏자국인가?
아, 원래 있던 거. 원래 바닥 깨져 있던 거. 자, 주변 살피고. 이제 이거 밸브 돌리면은 문이 닫혔던 것 같은데? 돌려 일단. 어, 내가 못 움직여 이제. 됐다. 어, 맞아. 이렇게 나타났어. 안녕하십니까? 응, 못 들어와. 아무것도 못하지? <laughs> 귀여운 키티 옷 입고 있어. 왜 저걸 입고 있는 거야? 어, 됐. 헉! 뭐지? 라이트 켰어. 됐다. 여기까지는 기억이 나오는 정도. 이제 물이 빠져 있어서 지하로 내려가면 돼. 여기. 어? 다 안 빠졌네? 아, 된다. 갈 수 있나 보다. 아, 빠지고 있나 보다. 호. 그만 좀 해. 제발. 도라이야? 어우씨. 아, 누가 도와달라고 하는 건가? 어? 잠깐만. SCP가 우는 게 아닌가 봐. 쿵쿵쿵. 아, 잠깐만요. 잠깐만. 우는 소리 난다. 쟤다. 가까이 가면 사라졌던 것 같은데, 이거? 어, 됐다. 거울 보면서 맞아. 그때도 내가 거울 보면서 자기 얼굴 보고 우는 거라고 생각했었어. 그게 기억나. 얼굴 보고 너무 가망이 없어서 운 거지. 근데 이쁘장하게 생겼어. 괜찮아. 근데 사람마다 자기 기준이 있는 거니까 안 괜찮을지도. 이게 뭐였지? 암호인데 벽에 요런 거. 요게 자, 요 마크가 여기서 어딨어? 저거 K잖아. K면 K가 8. 이걸로 비번을 찾는 거였어. 그리고 밑에 1 돼 있으니까 8이 첫 번째. 그리고 여기도 마네킹 있었네. 바이. 요게 네 번째 자리. 톱니바퀴의 리본 모양 같은 거. 톱니바퀴 저거 GX. ZX가 17. 8하고 17. 두 번째, 세 번째 자리 찾아야 돼. 다섯 번째는 없었던 것 같고 저기 뒤에 있다. 저거 톱니의 위에 물결 같은 거. 저게 세 번째. 톱니의 물결 이거 먼저 봐야지. 톱니 위에 저거 NF NF 92. 그럼 9217이고 89217. 두 번째 자리가 찾기 힘든 데 있었던가? 바닥 어디 있나?
여기 있다. 두 번째가 이상한 구체. 저거 AA 딱 바로 발견했고, AA가 11 811 9217 811 9217 8 어떻게 입력하더라? 8 1 1 9 2 1 7 됐다. 거울에 나 안 비치지. 오케이. 열어. 계십니까? 놀래키는 건 딱히 없었던 것 같아. 이건 안 놀랬어. 문. 열린 문이 내가 가면 닫혀. 이것 봐. 얘도 닫혀. 여긴 문이 없어. 이거 열리든가? 아이 깜짝이야. 맞아. 이러면 왼쪽 문이 열려 있었어. 여기. 싸가지 없이 아주 세게 열었네. 그리고 내가 걸어나가면 끝이었던 것 같은데? 튀어나오고. 제발 놀래키지 마세요. 눈 감고 간다. 아이 깜짝이야. 우와. 우와, 피! 내 몸통 뚫었어. 우와. 죽여버렸어. 끝이야? 아, 맞아. 이 화면 나오고 이게 되게 이상한 광경이었어. 저기 태양 같은 게 있고 좀만 더 가면은 도시 같은 것도 나왔던 것 같은데? 그리고 여기서 누가 말을 걸어. 어떤 이상한 존재가. 아무 소리도 안 나네, 근데? Interact. Can you understand? 넌 날 이해할 수 있니? 그런 뜻이야? 눌러야 돼? 아, 클릭하는 거였어? Yes라고 답했어. 번역기를 씁시다. 이런 식으로 하는 법을 어떻게 배웠냐? 이 세계로 날 불러오는 그런 방법을 물어보는 건가? 나는 듣는다. 당신이 누군지 말해줄 수 있나요? 나는 선생님이야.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겠어요? 나는 선생이다. 나는 지식을 전달하는 사람이고 나는 당신을 계몽할 것이다. 나는 지금은 그렇게 하고 싶지 않은데 몇 가지 질문을 더 해도 될까? 답변하겠다. 몇 살이나 먹었냐? 나는 필요한 만큼 충분히 나이를 먹었다. 그걸 물어본 게 아닌데 싸가지 없네? 무슨 말씀인지 설명해 주시겠어요?
당신이 사용하는 이 소리는 제한적이다. 내가 당신을 직접적으로 깨우쳐 줄 수만 있다? 무슨 말이지? 어떻게 사람들을 깨우치게 할 수 있죠? 나는 그들을 가르친다. 깨달음은 나를 죽음으로 이끕니까?
I do not call it death. It is the consequence of being inadequate.
나는 그것을 죽음이라고 부르지 않는다. 그것은 부족함의 결과이다. 당신은 무엇을 가르치나요?
I teach all that I have learned.
나는 내가 배운 모든 것을 가르친다. 내가 누군지 아십니까?
You are that which calls itself a human. Your fellows refer to you as doctor.
당신은 자신을 인간이라고 부르는 존재입니다. 당신의 동료들은 당신을 의사, 닥터라고 부릅니다. 의사가 뭔지 압니까?
It is your word for one who has been taught and teaches, in your own fashion, at least.
그것은 가르침을 받고 가르치는 사람을 가리키는 당신의 말입니다. 적어도 당신만의 방식으로는 말입니다. 뭔 대화라고 있는 거지? 대화를 통해 가르쳐 주실 수 있습니까?
I wish to enlighten you. If you do not wish to be enlightened, I have no use for you.
나는 당신을 깨우쳐 주고 싶습니다. 당신이 깨우쳐 주고 싶지 않다면 나는 당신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더 이상 선택이 안 돼. 됐다. 내가 아직 살아있나 봐. 아, 맞아. 살아있었어. 이 끝장면까지 있었어. 아까 그 SCP-847이 손으로 쑥 찔러 넣잖아. 나 그리고 결말 기억났어. 이제 내가 윽 하고 비틀거리면서 올라가면은 내 몸을 확인해. 그리고 나에겐 큰 변화가 생겨 있음을 깨닫게 되고 끝. 아, 짠. 아, 맞아, 맞아, 맞아. 내가 걔 몸이 돼 있어. 아까 찌른 손이잖아, 이게 왼손이. 어? 잠깐만, 이상하다? 이게 맞나? 내가 쟤랑 몸이 바뀐 건가? 저 몸이, 지금 내가 갖고 있는 몸이 사람의 몸이 아니야. 아까 그 SCP-847이 갖고 있는 몸인데, 이건 뭐야?
이거 아까 그 teacher라고 했던 애가 SCP-606이라는 애인가 보다. 끝났어, 이렇게. 이거 약간 정보를 조금 찾아봐야겠는데? 이거 어떤 분이 블로그에 올리신 글을 보면은 SCP-606 임시적인 조우. SCP-606은 가변적인 크기와 세기의 구형 빛덩어리로 보인다. 가장 일반적으로 그 직경이 대략 85cm이며 광도가 220 칸델라이지만 최대 직경을 10m까지 자라나며 10만 칸델라 이상 빛을 방출하는 것이 관찰되었다. SCP-606은 지적이며 분명히 존재를 통해 얻어낸 모든 지식을 자각하며 지능적으로 소통할 수 있다. 얘를 만났을 때 벌어지는 일. 다른 지각 있는 존재가 SCP-606의 격리실에 진입한다면 SCP-606의 말을 인용하여 그들에게 교화를 시도한다. 나한테 했던 게 교화를 시도하는 그런 거였나봐. 이는 SCP-606이 존재의 머리를 둘러싸는 행동을 포함한다. 그 결과 30초에서 5분 동안 강직간대 간질성 발작을 일으키며 그 후 혼수 상태로 빠져들고 사망에 이르게 된다. 이 과정에서 영향을 받는 인원의 뇌파 감시 결과 모든 뇌파, 특히 감마 및 베타형 파장의 엄청난 증가를 보여주었다. 정상 인간의 뇌가 그러한 과정의 응력을 견딜 수 없다는 사실에도 불구하고 현재 알 수 없는 과정을 통해 인원의 뇌에서 수집한 모든 정보를 전송하려고 시도하는 SCP-606의 결과라고 이론이 세워졌다. 그러니까 얘는 사람을 만나면 자기의 뭐 지식 같은 걸 통해서 깨달음을 준다는 식으로 교화를 시키는데 얘랑 대화를 하면은 30초에서 5분 사이에 발작을 일으키고 혼수 상태에 빠져들었다가 죽게 되는 그런 건가 봐. 난 그래서 죽은 건 아닌 것 같은데 어쨌든 SCP-606은 이 정도고 847. SCP-847은 인간의 머리카락과 도자기와 유사한 마모와 파손 상태를 가진 알 수 없는 복합 섬유 고분자로 구성된 높이 150cm와 무게 27kg의 인간 여성 마네킹이다. 플라스틴 화합물과 유사한 소량의 검은 휘발성 수지가 마네킹의 눈과 손상된 부위에서 흘러나온다. 아까 그 검은색 액체 같은 거 흐르는 거. SCP-847은 보통 어느 정도 손상된 수준이며 몸통, 머리 및 사지 부위에 파손된 부분이 존재한다. 맞아, 얘가 여성만 죽인다고 했던 것 같은데? 남성은 못 건드리고. 잠깐만. 아, 그래서 맞아. 주인공이 여자라서 얘한테 당한 거라고 했던 것 같은데? 이 SCP-847한테 50m 이내에 여성 대상이 접근한다면 이런 상황이 발생한다. SCP-847은 즉시 고통스러운 신음과 날카로운 외침과 유사한 발성을 내고 즉시 살아서 움직이며 여성을 물리적으로 공격한다. 아까 나를 공격했던 게 이것 때문에. 이게 패턴 X라고 하는데 이 행동을 하는 동안 SCP-847의 힘과 속도는 크게 증가하며 공격하는 동안 SCP-847은 이따금 날카로운 칼날을 만들기 위한 목적으로 부수기를 파손시킨다. 아, 자기 손가락을 파손시켜서 날카롭게 만들어서 공격을 한대.
또한 플라스틴 수지가 눈, 입 및 그 몸체의 파손된 부분에서 흘러나온다. 개방창에 수지를 흘려보내 피해자의 몸이 SCP-847과 유사한 고분자 조성물로 이루어질 때까지 연조직을 빠르게 경화시킨다. 이것 때문에 내가 마지막에 죽을 때 걔랑 똑같은 몸, 이 경화된 몸으로 된 거야. 사람의 피부가 아니라. plastination이 끝난 후 SCP-847은 자기 신체의 손상된 부위에 대응하는 피해자의 특정 신체 부위를 선정하며 수확한다. 이래서 정리해보자면 나를 공격하기 위해 자기 손을 손상시켜서 날카롭게 만든 다음에 날 죽이고 내 몸을 경화시켜서 멀쩡한 손을 바꿔치기 해간 거야, 제가. 이는 수지를 사용하여 자신의 신체 부위에 융합시킨다. 모든 손상된 부위가 이러한 방식으로 수리되는 것은 아니다. 수확이 완료되면 원래의 패턴으로 돌아간다. 뭐 이런 내용인 것 같아. 이걸 읽으니까 내용이 어느 정도 이해가 된다. 근데 내용이 워낙 길어가지고 전부 읽을 수는 없고 이 게임에 포함된 내용만 설명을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 게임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데 많은 힘이 되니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끝!